우리 오늘은 복음에 나타나는 언약 일곱 번째 우리 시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윗 언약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세 번째로 다윗 언약에 약속되었던 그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보에 있는 그 성경 구절을 보시면요, 사무엘하 7장 11절에 일단 그 앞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다윗이 자기는 이렇게 화려한 궁궐에 사는데 하나님의 궤가 이제 모실 곳이 없다는 그 사실로 인해서 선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오히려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겠다라고 그 7장 11절, 사무엘하 7장 11절 하반절에서 오히려 하나님이 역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상천하지 하나님이고 나는 이 땅에 갇힌 하나님이 아닌데 뭐 내가 너희들에게 집을 지어달라고 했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오히려 내가 너의 집을 지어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7장 13절에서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다윗이 지금 품었던 그 선한 의도를 수용하시면서 근데 너가 지을 건 아니고 너의 다음에 태어날 아들이 성전을 지을 거다라고 말씀하시고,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너의 아들 때에 이어지는 그 너의 나라가 너의 집이 영원히 존속될 것이다라고 하나님이 그런 언약을 맺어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그 7장 11절에 다윗 하나님께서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윗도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지어드리겠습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근데 우리 여기 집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지만 그 7장 사무엘하 7장의 여러 가지 문맥들을 살펴보면 그게 단순하게 그냥 사람이 사는 집 그런 개념보다는 지금 이 본문에서는 어떤 왕조, 왕권, 나라 개념이 훨씬 더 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들, 내가 너의 집을 세워주겠다라는 말씀은 사실 좀 더 확장을 시키면 너의 왕권, 너의 통치권이 다윗 너의 시대 때만 머물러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개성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너의 다윗 왕조가 영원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 이제 중요한 단어가 7장 13절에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이 단어가 중요합니다. 이 영속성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성경을 찬찬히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시편이나 그리고 우리가 구약의 역사를 봐도 사실 그게 영원이라는 말이 맞는가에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원전 586년에 이 남유다가 멸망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성경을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안 믿는 이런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그 영원이라는 단어가 여러분 사실 올람이라는 히브리어가 영원한 기간을 말하는 게 아니고 영원성을 말하는 게 아니고 어떤 일시적인 어떤 한정된 기간, 그러니까 다윗과 솔로몬으로 이어지는 그 한정된 기간을 말할 때도 그 단어가 사용되었기 때문에 이게 영원이란 말이 그 언약이 영원하다는 게 아니야 라고 이렇게 다윗 언약의 영속성을 부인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또 성경을 찬찬히 잘 살펴보면 그게 그렇지 않다는 걸 또 알 수 있는데, 그게 바로 신약에 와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심을 통해서 그 언약이 어떤 물리적이고 정치적이고 어떤 지리적인 남유다의 어떤 영원성, 그 존속성을 말한 게 아니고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메시아 예수님이 세우실 하나님 나라의 영원성을 내다보면서 말한 거기 때문에 그냥 구약의 남유다가 망한 걸로 보면 그 영원하다, 내가 영원한 집을 세워줄게, 이 말이 하나님의 허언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신약의 성취로 와보면 절대 그게 하나님의 어떤 거짓말이 아니고 하나님이 진실한 말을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집을 짓는다라는 말이 단순하게 어떤 사람이 사는 집, 거주지보다도 왕조, 왕권, 통치권을 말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그 집을 영원히 하겠다는 것은 바로 메시아에 의해서 존속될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우리가 이렇게 상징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거는 제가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이런 성경의 이런 배열들을 볼 때 여러분 우리가 시편을 보면 시편이 1권부터 5권까지가 있는데 그 각 권에 사실은 이제 왕에 대한 시, 우리가 제왕시라고 하는데요, 왕에 대한 시가 있습니다. 근데 많은 학자들이 그 왕에 대한 시를 연구하면서 찾아낸 게 뭐냐면 이 시편을 편집했던 사람들이, 왜냐하면 시편 1편부터 150편까지가 여러분 그냥 단기간에 된 게 아니고 이스라엘이 흥망성쇠가 다 기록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포로전, 포로 유배 시기, 그 다음에 포로 유배 후 시기가 다 기록돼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그 시편을 편집할 때 가만히 보니까 이게 각 시편이 그냥 독립적으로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시편의 어떤 배열의 전략성이 있는데, 그게 바로 다윗에 대한 왕권, 그 제왕시가 각 권에 이렇게 요소 요소 차지하면서 어떤 다윗의 나라의 흥망성쇠를 보여주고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시편 2편에 보면 그 제왕시에서는 하나님이 왕을 세우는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시편 72편에 보면 왕의 후계자를 세워달라는 기도가 나오고, 이것도 다 제왕시입니다. 근데 또 89편에 가면 하나님 왜 우리나라가 망했습니까? 왜 하나님의 다윗 언약이 이렇게 성취가 안 돼가지고 우리가 왜 포로가 됐습니까? 라는 다윗 언약의 실패가 89편에 나옵니다. 그럼 이게 끝이냐? 그게 아니고 시편 110편에 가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제왕시죠. 예수님에 대한 예언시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있는 왕을 보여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132편에 가니까 아직 시편이 다윗 왕이 안 끝났지 하면서 하나님 언제 다윗의 왕위를 세워줄 겁니까? 이건 포로에 돌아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고 나서 다윗 언약에 기대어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끝난 거 아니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다윗에게 영원한 왕조를 약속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2편, 72편, 89편, 110편, 130편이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부터 망하고 다시 소망하는 이런 순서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신약에 와서 예수님에게 성취되는 걸 보여주는 게 바로 신약의 복음서에서의 다윗 언약의 하나님 나라의 성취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여러분, 마가복음 11장 10절을 보시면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론 영적인 나라라 생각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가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인 줄 그들이 알고 오는 조상 다윗의 나라요. 그러니까 메시아의 입성을 다윗의 나라의 회복으로 그들이 봤다는 거죠. 아, 이제 로마를 쫓아보내고 진짜 구약에 약속하신 그 메시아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세우겠구나. 그거를 예수님을 통해서 이들이 내다보면서 그런 찬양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가복음뿐만 아니라 모든 복음서에 예수님의 사역을 시작하실 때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시죠. 근데 신기하게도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이 땅에 계시면서 40일 동안 뭐라 하셨냐면 사도행전 1장 3절에 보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 일을 말하시고 승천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의 처음 머리 부분과 끝부분이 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 이것을 우리가 수미상관구조라고 하는데요. 머리와 끝을 동일한 주제를 배치하고 그 안에 중심되는 내용들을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의 초기 복음 선언이 하나님 나라고, 예수님이 승천하시던 마지막 복음 가르치던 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 나라의 윤리, 하나님 나라의 입성 조건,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어떤 자질 문제, 자격 요건들, 이게 이제 예수님의 사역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예수님의 전생애가 바로 하나님 나라 성취를 위한 것이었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분이 바로 구약에 예언된 다윗의 아들, 다윗의 자손, 다윗의 후계자로 오신 그 메시아다라는 것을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세우신 나라는 확장되는 거죠. 단순한 어떤 민족적인 이스라엘이 아니고, 그 보면 마태복음 8장 11절 12절에 보니까 이방인까지 수용하는 나라로 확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도 사마리아 여인이라든지 그 오타입니다, 여러분. 그 오른쪽 페이지 가보시면 사마리아 사람은 요한복음 4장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이라든지 로마 백부장이라든지 가나안 수로보니게 여인 등이 이방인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로 입성하게 되는, 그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거죠. 열방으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 예수님께서 이제 그 십자가 대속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들, 왜? 하나님 나라에는 의인만 올 수 있으니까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사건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자격 요건을 충족시켜 주는 거죠. 그 천국 백성 산상수훈의 선포, 이런 것들이 다 예수님의 사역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그 백성들을 이루시는 모습으로 잘 드러나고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 중요한 것은 여기 나라라는 개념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런 네이션이 아니고 킹덤입니다. 그래서 구약이든 신약이든 그 나라라는 개념은 다 왕이 다스리는 전제 국가입니다. 이렇게 모든 국민에게 어떤 주권이 있어가지고 다수결로 하는 게 아니고 구약에서 말하는 또 신약에 말하는 나라는 다 한 통치자에게 권한이 다 부여되는 전제 국가입니다. 그 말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에 입성했다는 것은 여러분은 하나님 한 분만의 통치를 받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면 안 됩니까? 저렇게 하면 안 됩니까? 하고 나라를 만들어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 그분의 통치에 즐거워하는 게 하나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가보면 신구약에 구원받은 총수가 하나님께 어떤 고백을 하냐면요, 거기 계시록 19장 6절 보십시오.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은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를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한다. 이게 바로 통치 개념, 그 바실레이아라는 개념 자체가 통치입니다. 그래서 왕이 다스림을 기뻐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 백성의 온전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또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실 때 그 하나님의 통치를 즐거워하고 그 안에서 보호받고, 또 이제 이미 임한 나라도 있지만 완성되어 올 이미와 아직의 이 중첩된 속에서 완전하게 올 그 나라를 소망하시면서 우리 하나님을 즐거워하시고 순종하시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온전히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죄송한 말씀드려요 여러분, 이번 문제가 지난주 주보 문제랑 똑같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제가 하나님 나라 초성 퀴즈를 냈는데 <laughs> 답은 하나님 나라니까요. 그래서 이번 주의 주제, 중요한 주제가 하나님 나라니까, 예, 이번 문제가 원래는 하나님 나라였는데 이렇게 오타가 좀 실린 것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